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큐티 시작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오늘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그 일을 저희들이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저희들에게 알려주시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무엇을 해야 할지도 주님 알려주세요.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을 더 사랑하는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제목은 가서 전하기만 하라. 예수께서 이 12명을 보내시며 이렇게 지시하셨습니다. 이방 사람들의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 사람이 사는 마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라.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전하라. 아픈 사람들을 고치고 죽은 사람들을 살리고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고치며 귀신들을 쫓아내라. 너희가 거저받았으니 거저주라. 너희는 주머니에 금도 은도 동도 지니지 말라. 여행 가방도 여벌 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챙기지 말라. 일꾼이 자기가 필요한 것을 받아 쓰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기 위하여 구원자를 보내주셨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단기 선교라고 해야 되나요? 전도 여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12명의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전하라라고 잠깐 보내십니다. 이때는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가 아니라 아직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이기 때문에 몇 년 동안 가라고 하는 게 아니라 며칠 혹은 몇 주 동안 잠깐 보냈다가 다시 오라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이때 뭘 전하라고 하나요? 7절에 나오죠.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늘나라는 뭐라고 했죠? 하늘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 다시 말해서 하나님 바로 그분이 하늘나라라고 했죠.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오셨다. 하나님의 구원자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들에게 오셨다. 이제 너희는 너희들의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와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다른 종교들과 기독교의 차이점이 있어요. 다른 모든 종교들은 내가 잘해야 돼요. 내가 열심히 해야 돼요. 내가 도를 닦아야 되고, 내가 정직해져야 되고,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뭔가 더 큰 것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기독교는 하나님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어요. 우리가 뭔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착하게 살지도 못하고 죄 가운데 있을 바로 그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구원받을지도 모르는 우리들에게 너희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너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기만 하면 너희는 구원을 얻을 수가 있어 라고 구원 얻는 방법까지 직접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죠. 굉장히 큰 차이점이에요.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되고 그렇게 애써가지고 구원을 얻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에게 오신 그 예수님을 마음을 활짝 열고 진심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럼 착하게 안 살아도 되나요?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당연히 착하게 사는 거죠. 그렇지만 틀린 거는요, 다른 거는요, 착하게 살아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답게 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은 그 구원의 복음을 전하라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먹을 것이나 입을 것이나 뭐 그런 것들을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지 말래요. 왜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바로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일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 일에 전념해라. 마지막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일꾼이 자기가 필요한 것을 받아 쓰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누가 그 일꾼이 쓸 것을 주나요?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주나요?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주기도 하겠지만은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신 거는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하늘에서 뚝 떨어지나요? 그럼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되나요? 아니요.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들을 공급하시고 먹이시고 보호하시는 거죠. 네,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사는요, 우리가 얼마나 좋은 옷을 입는지, 얼마나 맛있는 음식을 먹는지, 우리는 그것만 생각하지만, 그것만 생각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의 관심사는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죄인을 사랑하셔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그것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 그래서 그 영혼들을 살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1순위 우선 관심사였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사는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죄인들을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사는 뭔가요?
게임인가요? 유튜브인가요? 돈인가요? 아니면 친구들과 싸워서 이기는 건가요? 아니면 친구들이 나를 굉장히 좋아해 주는 건가요? 우리의 관심사가 하나님의 관심사와 같아지기를 바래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우리 모든 친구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지 고민하고 그렇게 적용하는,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12제자를 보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저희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저희도 이 땅에서 예수님을 전하겠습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을 먼저 알아가야 됩니다. 더 잘 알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배우게 하시고 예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또 우리 모든 친구들의 그 전도와 그 전하는 말과 기도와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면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꼭 다른 사람들한테 가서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해요 라고 하는 그 말도 굉장히 하나님 기뻐하시지만요, 그 말을 하기 이전에 우리가 준비하는 그 모든 과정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예수님 전하고 싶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전하고 싶어요. 그런데 마음이 너무 콩닥콩닥 무서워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은 굉장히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고 친구들한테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셔라고 전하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이 평소에 그냥 다른 친구들이랑 싸우고 때리고 막 뺏어오고 이기적으로 놀고 그러다가 갑자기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셔 그러면은 그 말이 다른 친구들에게 뭐랄까 납득이 갈까요? 다른 친구들은 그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제 평소에 하는 걸 보니까 아, 저거 저렇게 말하는 거 별로 그렇게 중요한 말 아닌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평소에 선하게 살아야 되고요. 평소에도 친절하게 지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셔라고 말할 때, 아, 쟤가 왜 착한지 보니까 예수님이랑 함께해서 그렇구나. 그렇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예수님 전하기 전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먼저 사랑하는 것, 친절하게 굴고 양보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널 사랑하셔 라고 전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 모든 일들 우리 친구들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실천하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 안녕.